오늘 영상은 브이로그 비슷한 영상인데 너무 뜬금없이 시작해가지고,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한 것도 좀 뜬금없긴 하죠. 뜬금없이 시작하기 좀 그래가지고 이 인트로 영상입니다. 재밌게 부모님이랑 보지 마세요. 여기 등장하신 그 누나 부모님이랑 보지 마세요. 한번 보시죠.
빠.
학교 후배 결혼식을 갔는데 거기에 이제 전 남친의 절친들이 온 거야.
음. 음.
누나 또 이렇게 이 패션으로 딱 갔더니 약간 당황한 눈빛이었어.
어.
<laughs>
<laughs> 누나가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누나가 그렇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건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야.
당황한 눈빛이라는 건 어떤 눈빛을 말씀하시죠?
어.
어, 왜 제가 저렇게 많이 달라졌지? 이렇게.
근데 그럴 수 있긴 한 게 누나 살을 많이 뺐으니까.
전엔 어떻게 하고 사셨어요, 누나?
전에는 공대생이니까 후드에 이제 청바지에 맨투맨 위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누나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공대생 아름이는 없어요.
없어, 그런 거 없어.
아니, 아니 그리고 그게 있지. 그 원래 그 빈지노의 나이키 슈즈에도 보면 그 청바지에 민트색 나이키 슈즈를 신었을 때 그런 게 공대생 느낌이지.
네. 여기 날릴 거예요. <laughs>
<laughs> 편집각이다.
제 느낌인데 비하 발언 아니고 제 근처에 있는 그 잠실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게 <laughs> 설명충들이 많아요.
네네네. TMI 좀.
<laughs> 아니 아까 이 선생님도 아까 아니 이분이 그 결론을 짓고 싶어 하세요.
오,
정리, summary.
정리를 하고 싶어 하세요.
Summary.
이과들이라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저희 네.
왜냐면 이과들은 그 과정과 결론. 근데 과정은 중요하지.
봐봐, 또 설명하시잖아.
<laughs>
설명충.
그리고 여자친구가 해준 케이스라는 거 설명
네.
근데 여자친구 아까 KFC 있던데 왜 안 만나고 왜 이따 온다고?
한번 해주세요. 아, 여자친구 이따 오기로 했어요.
그건 좀 불편한데?
네.
온다는 게 아니라 끝나면 같이 끝나면 그냥 같이 가기로.
<laughs> 빠.
빨리 자랑해주세요. 이거 누나가 사준 거라고.
다 없어졌는데요?
아, 네.
원래는 <laughs> 휘핑크림이 있었어요. 이거 누가 사줬다고요?
오늘 그
얘기를 못해.
<laughs> 결혼식 하객 네.
이거 침 뱉기 전에 빨리 말하세요.
얼굴 확대.
이거 누가 사줬다고요?
저희 그 오늘 결혼식 하객룩 성공하신 그 대학교 동기들한테 이제 충격과 공포를 안겨준 <laughs>
누가 사줬지? 아, 그렇죠. 하객룩 성공.
공포까지.
나린전.
<laughs>
공포? 여기 날리세요.
네. 나 싫어요.
편집 못하거든요.
편집이요?
아니, 이거 자르는 거 잘 못하시죠?
저 컷 편집 마스터했습니다.
아,
저 컷 편집 굉장히 잘해요.
그럼 뭐해? 자막에 무슨 자막 오타 엄청
자막이 왜요?
그러니까 이제 누나인데 오해가 있으신데 그 영상만, 그러니까 그 영상 언제 찍었냐면은 강릉 갔다 와서 제가 밤을 샜어요.
많아.
새벽 6시인가에 5시인가 올렸다.
밤을 새고, 밤새고 2시간 자고 사무실 갔다가
응.
아, 그러고서 그날에 나랑 통화도 2시간을 하나랑.
맞아요. 이 누나가 말이 엄청 많아.
<laughs>
너도 많아.
<laughs>
너는
솔직히 말해서 1시간 1시간 분량이잖아.
맞아요.
그치?
아니, 한 시간, 한 시간 아니고 형이 아니라
형이라고 해야겠.
누나가 한 1시간 10분에서 15분 정도?
아니지, 아니지.
솔직히 인정하시잖아요, 누나.
4분의 3쿼터 너는?
네.
에? 야, 이게 아이폰이 통화 녹음이 안 돼서 그렇지 통화 녹음 됐잖아요?
음, 아깝다.
이거 128기가 금방 달아. 제가 지금 전화하면, 아, 제가 송파구 사람들 요즘 통화 많이 하거든요. 저 이 사람이랑 요 사람이랑 요즘 통화 많이 하는데, 요 사람은 전화하면 요즘 좀 짧은데 한창 할 때는 1시간 15분, 20분 이렇게.
예. 네.
와, 그럼 내가 이겼네?
2시간 2시간
내가 이겼네?
본인이 얘기 다 하시잖아요.
쉽지 않아.
저는 별로 얘기 안 해요.
형이랑 할 때요?
예.
형 말 엄청 많아요.
제가 말이 많다고요?
형이 말이 재미가 없는 거지 말이 없는 편은 아니에요.
불편하네. 예.
지금 말 제일 많아서 지금 반론도 안 하잖아요.
나는 솔직히 말도 많은데 말 재밌잖아.
에.
너 개콘보다 재밌다 했잖아.
에?
개콘보다 재밌다 했잖아.
아, 그거는 누나 말이 재밌는 게 아니고 그 누나의 상황이라던가.
아, 뭐야. 솔직히 네 영상 개콘보다 재밌더라.
에? 아, 제 영상이요? 아, 제 구독자 피드백이 좀 있었어요.
네.
저희 이렇게 이 사람이랑
음, 네네. 네네.
나온 영상에 <laughs> 그 이제 강릉 여행기.
강릉 여행기.
아, 근데 그게 조회수가 엄청 잘 나와요.
어, 진짜? 왜지? 우리가 너무 재밌어서 여러 번 봐서 그런가?
저도 80회예요.
80회.
야, 우리가 한 세네 번씩 봤어.
너무 열심히 보지 마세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누구한테요?
우리 부모님.
소름.
아, 왜 그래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정렬이 보더니, 야, 정렬이 이러다 유튜브 스타 되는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이분이 지금 요즘 제 채널 지분 욕심이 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출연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그냥 내 생각에 뀨뀨루에서 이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예? 아니요?
뀨끄루야 프로.
아, 이거 발음. 아, 혹시 교포세요? 말을 잘못하죠?
한국말 잘 못하시네.
아, 예.
야, 우리 다음 주에 그 자전거 여행기 있잖아요.
예.
그것도 한번 영상 찍으시나요?
아, 제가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유튜브 큐밍아웃을 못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이거 일상 영상은 사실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그 찬양 커버 올리는 거 되게 막해서 올리거든요. 그리고 너무 부끄러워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요, 비주얼은 되게 다른데 진영이 사진 하나 띄워주세요.
땀이 나요. 예.
그 진영이와 <laughs>
할 수 있어. 못하실 텐데.
아니, 아, 할 수 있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진영이와 그 태환이의 목소리가 약간 비슷하다, 우리가 어저께.
아,
그래서 태환이가 정말 미성으로 잘 부른다. 진영이 피셜. 본인 스스로 얘기했어.
아, 아, 그 댓글이 그렇게 다시더라고요.
어,
아, 진짜?
다가 드립을 좀 치고 싶었어요. 얼굴 천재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드립을 치고 싶었는데 또 아니, 그분이.
어, 본인이 얼굴 천재라고?
아, 저는 얼굴 천재 느낌이라기보다 약간 좀 섹시하고 태페미 있는 약간, 아, 네, 아, 목소리요?
아니, 목소리 천재.
아, 네, 감사해요.
얼굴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커버할 때.
얼굴이요? 아, 얼굴 나와야 돼요.
아,
제가 이제 얼굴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필요합니다.
어.
아, 근데 형 얼굴이
근데 그 작년 여름처럼 살은 언제 빼실 거예요?
아, 아파.
<laughs> 갑자기 훅 들어오네.
왜 그러세요?
<laughs>
아, 근데 제가, 아, 예.
아니, 저랑 통화할 때 그 얘기 하셨다며요. 살 빠졌다고.
아, 맞아. 아, 근데 제가 이제 얼굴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빼셔야겠네.
아니, 뺄 수밖에 없어요.
얼굴을 어떻게 먹고 사는 거예요?
어.
얼굴로 먹고 사는 거요? 이렇게요. 지금 저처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처럼 하시면 얼굴로 먹고 살 수 있어요. 강릉 리뷰 영상 화면 켜고 보셨어요? 아니면 화면 내려놓고 그냥 소리만 들으셨어요?
화면을 봐야 두 표정이 웃기잖아.
아, 두 표정이 웃겨요?
약간 약간 코빅이야.
아, 표정이 웃겨요?
너네 코빅에 나갔잖아? 1등 했을 거야.
응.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장담할 수 있지.
근데 재밌었죠.
그치?
그날은 편집하는데 그날 재밌었어요.
어,
내가 말을 잘하더라고. 네.
말이 그냥 많던데?
빠!
네.
그냥 많던데. <laughs> 재미는 모르겠고.
아니, 어제 찍은 영상은 우리 둘 다 말이 엄청 많잖아요.
어제 좀 갈렸어.
이게
아니, 딴 데도 많으세요?
네?
딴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웃긴 게 그 생명교구 친구들이 저한테 자꾸 말 많다 그런 애들이 많거든요.
말이 진짜 많아요.
음.
지들이 더 많아요. 나보다 목소리 더 커.
내가 봤을 때 원래 친구라는 거는 끼리끼리거든.
한마디도 안 줘.
맞아요.
근데 내
형 전화 와요.
아.
여보세요? 어.
자, 우리는 아무도 전화가 안 와.
전 안 해요? 엄마 아니면 안 오죠.
빨리 줌으로 당겨주세요.
아, 음.
여자친구 있으려면 이 정도는 생겨야 된다. 근데 우린 그렇게, 이렇게, 깜짝이야.
음. 왜 전화해요?
<laughs> 왜?
조절을 잘 하시라고요.
아우, 깜짝 놀랐네. 아, 근데 오늘 자신감 있으세요? 오늘 지금 소개팅, 아, 소개팅이 아니죠.
소개팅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전신샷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제가 저녁 소개팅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가신다고?
저녁 소개팅.
소개팅 할 사람은 있으세요?
한번 나가봐요.
아, 자신감.
한번 올려주세요.
삐.
아, 이 팀 원래 이렇게 가족적이에요?
우리 가족들이야.
아니, 저희 남이에요? 아니, 그 오늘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그 제가 밥 먹고 커피집에서 다 만났어요.
네네네. 음,
커피를 사가지고 들고 가는 길에 이제 어지간하면 이제 같은 팀끼리 같이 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철저하게 떨어져 가더라고요. 싱어팀 따로, <laughs> 연주팀 따로. 그래서
어,
내가 없어서 그래.
아, 이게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인지 모르겠어.
아니, 왜냐면 연주팀과 싱어팀의 연결고리는 나잖아.
나지. <laughs> 저예요.
너 싱어팀이랑 안 친하잖아.
저 싱어 팀장이랑 친해요.
그치?
제가, 네, 둘이 한번 싸워보세요.
근데 그 싱어팀장이 없어서 그래.
아, 그러네. 아, 근데 싱어 팀장이 짹짹이들이랑 친했어요.
어. 내 잽잽이들이, 내 잽잽이들 10명은 돼.
<laughs> 인정하시는 거예요, 지금?
넌 잽잽이 몇 명이야?
없죠.
그치? 근데 얘기했지.
저기는 약간 치사하게 물량으로 승부를 해요.
어,
우리는 그런 거 없어.
물적 자원, 그러면 너는 몸무게로 할까?
빠!
아, 내가 그래서 드림 날리려다가 요거 산 분이 저분이라서 제가 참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맛있게 한 입 먹어주세요.
아, 네네.
휘핑크림 먹는 거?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휘핑크림인데
한번 먹는 거 보여주세요.
음,
이게 없어요. 다 먹었어요.
<laughs>
안 나와.
시크릿 가든 찍으세요?
지금 여기 나오는 귀여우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맞아요.
시크릿 가든 하시네?
아, 여기를 이 조합에서 이걸 하는 게 정말 승질 좀 나네요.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지금.
그럼 제가 이제 알래스카 있을 시절에
주빈이다. 주빈이도 출연 한번 해주세요.
이주빈 출연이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깜짝한 주빈입니다.
네, 염착칼은 없어요. 화장실. 아, 이제 제가 나가니까 내면 됐다 이제 슬슬.
어? 4명 됐어요.
네.
태연 오빠는 아주 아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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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고 착하고 예쁘고 귀엽고 멋있고
맞아. 드디어 정신, 여러분 드디어 주빈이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빛나는 주빈의 동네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동방예의지국에서 거의 뭐
오늘 그 썰도 있었어요. 엘리베이터 탔는데 청소 집사님이 나보고 <laughs> 태연이가 오빠가 아니냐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내가 태연이가 이제 오빠 하기로 했어요. 오빠야 이러고.
저는
축하해요.
저보다 2살 동생인데
오.
저한테 이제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그
네, 얘기해보세요.
태연이 오빠.
청소하시는 선생님께서 얼굴을 잘 못 보니까 마스크 썼잖아요.
네네. 아.
마스크로도 눈 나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화의 수준을 보고 저 정도 대화 퀄리티로는 제가 쟤보다 나이가 많을 리가 없다.
네네네. 성숙하다. 어. 아.
정신 연령이 낮아 보인다.
아, 이게 낮추는 거구나.
예, 그런 거죠.
아,
내가 말을 어른스럽게 했다.
사람의 의도 파악을 잘해야 되는 건데 그분의 의도는 외모로 말씀을 하셨어요.
예.
아니야. 제가 볼 땐 전혀 아니야. 그건 제 지갑이에요.
외모. 민증 한번 얘기해주세요.
재밌어.
아, 인증이요? 인증. 저는 운전면허증 갖고 다니는데
음.
일종 보통이세요?
일종 보통이에요. 저 이종 보통이랑 말을 잘 안 썼습니다. 보통이세요?
네.
어우, 인생 어디서 있어요?
이종 보통.
저도 일정이에요.
너 뭐 없잖아. 아니, 땄어? 땄다고?
빨리 예정이 저 내일 시험 봐야 돼.
아, 내일 시험 봐?
네. 빨리 기운을 주세요,
오.
아, 제가 볼
빨리.
그렇지, 어떻게 밟아, 이거?
때는
그래서 이제 끝까지 땡겨서 봐요.
제가 알기로는 그 기능 시험이 33,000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33,000원 날려.
아니에요. 한 번에 할 거예요.
요 다음 얘기가 굉장히 궁금하시죠? 무슨 얘기 나왔을지. 근데 요 영상이 여기서 끊깁니다. 그리고 또 영상 찍은 건 사실 재미가 없어요. 편집을 또 해보겠지만 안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